평소에 우리가 자주 먹는 양배추가 암 예방과 다이어트에 얼마나 효과적인지 알고 계신가요? 단순히 샐러드나 여러 음식에 들어가는 재료로만 알고 있었다면 양배추가 얼마나 몸에 좋은지 알게 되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. 양배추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건강에 이로운 음식입니다. 오늘은 과학적으로 검증된 내용을 바탕으로 양배추가 암 예방과 다이어트에 어떻게 도움을 줄 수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우리 땅에서 맛있게 자란 국내산 양배추 제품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아래 고정 댓글에 있을까요? 영상 시청 후 꼭 확인해주세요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양배추가 암 예방에 도움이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양배추에는 글루코시놀레이트라는 특별한 성분이 아주 많이 들어있습니다. 이 성분은 양배추뿐만 아니라 브로콜리, 콜리플라워 같은 십자화과 채소에도 들어있는데요. 글루코시놀레이트는 우리 몸에 들어오면 아이소티오시아네이트라는 물질로 바뀌는데, 이 물질이 바로 암 예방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이 아이소티오시아네이트라는 물질은 간단히 말해 몸속에서 암세포가 자라는 것을 억제하고 우리가 먹거나 숨 쉴 때 들어오는 발암물질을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그래서 암 예방에 큰 역할을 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. 미국 국립암연구소에 따르면 양배추 같은 십자화과 채소를 자주 먹으면 위암, 대장암, 유방암 같은 소화기나 호르몬과 관련된 암의 위험을 줄일 수 있다고 해요. 실제로 연구 결과에서도 아이소티오시아네이트가 암세포의 성장을 막고 암으로 변하기 전 단계에 있는 세포를 제거하는 데 효과적이라는 것이 밝혀졌습니다. 이처럼 양배추는 우리 몸을 암으로부터 보호해주는 강력한 식품입니다. 양배추는 다이어트 식품으로도 최고예요. 칼로리가 낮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 주기 때문에 체중 관리에 큰 도움을 줍니다. 양배추가 다이어트에 왜 효과적인지 알아볼까요? 양배추는 100g당 약 25칼로리밖에 되지 않지만 비타민C, 비타민K, 식이섬유 등 건강에 좋은 영양소가 가득해요. 그래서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께 이상적인 식품이죠. 특히 양배추에 들어있는 식이섬유는 소화를 천천히 시켜 포만감을 오래 유지하게 해줍니다. 덕분에 과식을 막아주고 간식 섭취도 줄일 수 있어요. 또 식이섬유는 장 건강을 개선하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도 좋습니다. 또한 양배추에는 타타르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. 이 성분은 체내에서 당이 지방으로 변환되는 것을 억제해 체지방 축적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따라서 다이어트를 하고 계신다면 양배추를 반드시 매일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. 물론 이처럼 양배추가 보약만큼이나 훌륭한 음식이지만 섭취 시 몇 가지 주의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. 바로 양배추에는 고이트로겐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서 갑상선 호르몬 생성을 억제할 수 있기 때문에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있는 분들은 생으로 먹기보다는 익혀서 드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양배추에 들어있는 라피노스라는 성분이 소화되기 어려워 가스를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양배추가 소화가 잘 안 되는 분들은 양배추를 익혀 드시면 불편함을 줄일 수 있답니다.
그리고 양배추와 다른 음식을 함께 먹을 때의 효과는 각각의 음식이 가진 영양소와 그 조합이 우리 몸에 미치는 영향에 따라 달라집니다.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과 나쁜 음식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퀴노아입니다. 퀴노아는 완전 단백질로 불리며 모든 필수 아미노산을 포함한 고품질의 단백질을 제공합니다. 양배추는 저칼로리, 고식이섬유 식품으로 포만감을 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. 퀴노아와 양배추를 함께 먹으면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균형 있게 공급되어 체중 감량이나 다이어트에 효과적입니다. 식이섬유는 소화 속도를 늦춰 포만감을 오래 유지하게 하고, 퀴노아의 단백질은 근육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. 이 조합은 건강한 다이어트를 원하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. 사과에는 항산화 성분인 폴리페놀과 비타민C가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. 양배추에도 항산화 성분이 많이 포함되어 있어 두 가지를 함께 섭취하면 몸에서 발생하는 활성산소를 중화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활성산소는 세포 손상을 일으키고 암을 포함한 여러 질병의 발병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. 사과와 양배추를 함께 섭취하면 이러한 항산화 효과가 증대되어 암 예방에 더 큰 효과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. 자몽은 비타민C와 플라보노이드가 풍부한 과일로 강력한 항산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. 자몽의 비타민C는 양배추의 항암 성분과 결합하여 체내에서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특히 자몽의 비타민C는 양배추에 있는 글루코시놀레이트 성분이 아이소티오시아네이트로 전환되는 과정을 도와줌으로써 항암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자몽은 면역력을 강화하고 소화를 돕는 역할도 합니다. 그럼 이제 반대로 같이 먹으면 안 좋은 음식에 대해서도 살펴보겠습니다. 우리는 보통 고기와 함께 양배추 샐러드나 생양배추 조각을 곁들여서 같이 먹기도 하는데요. 붉은 육류는 고단백, 고지방 식품으로 소화가 느리게 진행됩니다. 양배추도 식이섬유가 많아 소화가 천천히 되는데 이 두 가지를 함께 섭취하면 소화 과정이 더 복잡해지고 부담이 가중될 수 있습니다. 결과적으로 소화 불편과 복부 팽만감, 가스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. 또한 붉은 육류의 포화지방은 염증을 유발할 수 있는데 이는 양배추의 항염 효과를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소화가 느려지거나 염증 반응이 증가할 수 있는 이 조합은 가급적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고지방 유제품, 특히 크림, 치즈 등은 포화지방이 많아 소화가 느리게 진행됩니다. 양배추의 섬유질은 소화를 돕지만 고지방 유제품과 함께 섭취할 경우 소화 과정에서 더 많은 부담을 주어 소화불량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또한 고지방 유제품은 장내 미생물 균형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이는 장 건강을 저해하고 소화 문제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.
추가적으로 최근에는 양배추즙이 대중화되어 양배추즙을 자주 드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. 양배추즙은 양배추를 농축한 형태로 섬유질이 부족하고 당분이 농축되어 있습니다. 섬유질이 부족하면 소화 과정에서 당분이 농축되어 혈당이 급격히 오를 수 있어요. 따라서 당뇨병 환자나 혈당 관리가 필요한 사람들에게는 특히 좋지 않은 선택이 될 수 있답니다. 또한 농축된 양배추즙은 칼륨과 나트륨 균형을 방해해 신장 기능이 약한 사람들에게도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데요. 장 기능이 약한 경우 양배추즙이 가스를 생성해 장의 불편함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. 이 때문에 양배추는 되도록 생으로 또는 가볍게 익혀서 섭취하는 것이 더 좋겠습니다. 이렇듯 음식 간의 상호작용은 우리 몸에 좋거나 혹은 나쁘거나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양배추를 더욱 효과적으로 섭취하기 위해서는 함께 먹는 음식을 잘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양배추는 암 예방과 다이어트에 정말 뛰어난 효과를 가진 식품입니다. 단순히 건강에 좋다는 수준을 넘어 실제로 우리 몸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는 강력한 채소예요. 이 작은 채소를 매일 식단에 포함시키면 건강을 지키는 동시에 체중 관리까지 효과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. 건강한 삶을 원하신다면 오늘부터 양배추를 꼭 챙겨 드셔보세요. 하루 한 끼라도 양배추를 포함시켜보세요. 단순한 샐러드로 아니면 반찬으로 혹은 주스로 만들어도 좋습니다. 이렇게 작은 변화가 모여 여러분의 건강에 큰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. 건강은 꾸준한 관리에서 비롯됩니다. 양배추는 그 출발점이 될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 지금 바로 양배추 섭취를 시작해보세요. 우리 땅에서 맛있게 자란 국내산 양배추 제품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아래 고정 댓글에 있으니까요. 확인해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더 깊이 있는 건강 정보에 대해 소개할 예정이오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. 저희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더 많은 분들께 전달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여러분의 건강한 생활을 위해 함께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